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회원 및 친지 여러분, 육이오 전쟁 칠십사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북한의 남침으로 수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전 국토가 불에 타서 잿더미가 된 잊을 수 없는 날입니다. 이제 우리는 과거의 쓰라린 경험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목숨 바친 호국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마음 깊이 새기고 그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육이오 전쟁의 올바른 역사의식과 안보의 중요성을 고취시키는 데 세심한 주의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육이오가 남한이 북침이라고 순진한 학생들에게 역사를 왜곡하여 가르치는 종북 좌파 세력의 작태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와 지속적인 발전과 번영을 누리기 위해서는 정부는 튼튼한 국방력 강화만이 북한의 끊임없는 핵 위협과 도발을 막을 수 있고 국민은 안보의식이 더욱 고취되어야 하겠습니다. 칠십사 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전 국민의 피와 땀으로 맺은 결실로 세계 제십 대 경제 강국으로 부상된 대한민국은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친 호국영령들의 공로임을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새기고 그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 세대들은 후손들에게 한민족의 정통성을 이어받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세우고 한반도 통일로 북한 동포를 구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힘을 합하여 위대한 대한민국의 영광을 위하여 정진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의 영광을 위한 한민족평화운동중앙회입니다.